이 자전거는 이거 뒤에 짐 싣고 이렇게 가는 거네.
장난 아니야. 야, 좀 마.
왜요, 왜요?
혼내는 데야. 야, 야 미주 타.
어디?
아, 이거 그거네. 진짜 자전거인데? 진짜 자전거인데?
어머, 너무 귀여워, 제시.
좋네, 여기.
어, 예쁘다, 귀엽다, 둘이.
어?
예쁘다, 귀엽다, 둘이.
어?
예쁘다, 귀엽다, 둘이.
어? 어? 근데 이거 찐 아니야?
아, 여기 뭐 있네.
에이, 가짜야, 이거.
세상 이런 일이 나왔네.
세상에 이런 일이 처음 보는 특이한 자전거라고.
아, 얘가 잘 타네. 애기가 잘 타네.
아니, 가짜야 이거.
만든 거야?
아니, 가짜야 이거. 이거 합성이야. 이거 가짜야. 합성, 애가 합성이야.
이건 좀 만든 티가 난다.
어? 왜요, 왜요? 아, 율무차 좀.
아, 여기 가짜야, 가짜.
왜? 넉살아.
가짜야 이거. 아, 내가 보니까 이거 새 거야. 이거 새 거야. 아무도 안 왔어. 아무도 안 먹었어. 이거 새 거야.
어, 넉살 오빠 잘한다.
형님 진짜 목이 깔깔하세요, 형님?
뭐 야, 한잔해. 야.
아, 여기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해도 되나 봐. 그냥 막 하고 싶은 대로 하자.
아니, 재석이 형 진짜로 물 타서 먹고 있잖아.
오빠 원래 이래.
아유, 고맙습니다. 아니,
나도 하나만.
그래, 그래.
어, thank you, 오빠. 이거 뭐예요?
그거 저기 율무차.
아, I want coffee.
아, 커피.
아직도 타, 아직도 타고 있잖아, 재석이 형.
우리는 지금 다들 커피 먹고 지금 간식 먹으려고 하는데 추리는 지금 게스트들이 다 하고 있는 것 같아.
아니, 이거 원래 이런, 예, 이런 느낌인 거죠?
밑에 뭐가 있... 어?
내가 봤을
내, 내 거 있다, 내 거.
하지 마, 하지 마.
아니, 코코나 너 거기 앉아있으니까 병약해 보여.
아, 나한테 딱 맞는 거 같아.
얘 왜 이렇게 병약해 보이니?
일어나, 일어나. 이거 아니야.
어, 이거, 뒤에 끌어줘.
이거 아니야. 아니.
뒤에 끌어줘.
야, 같이 이러고 다니, 같이 이러고 장사하는 거야.
아니, 장사? 아니, 나이 드신 아버지 모시고 다니는 것 같아.
우리 앨범 칠, 한 이십 집까지는 내야지.
야, 야.
아, 이거 마음에 드네. 어? 어, 밑에 뭐가 있다. 아, 밑에 뭐가 있네.
밑에 뭐가 있어?
뭐가 화려한 게 있는데?
어, 뭐야? 대박. 이거 뭐야?
우와, 우와! 뭐야? 어, 요거.
뭐야?
이거 봐요, 오빠. 아니, 근데 우리 삼 층짜리, 삼 층 높이 보러 온 거 아니에요? 오빠 이거 봐요.
저거 저거 저거.
어디, 어디, 어디?
저게 저게 지금 높은 자전거라는 거 아니야?
아.
야, 근데 저건 무서워서 타겠냐?
근데 이 자리가 왠지 자전거가 있을 만한 곳이긴 해. 이 장소가.
그럴싸한데 아, 이 정도야?
자전거 살 때 어떻게?
여러분 일 층으로 내려가서 사장님을 한번 만나봐야 된다고.
아, 사장님. 아, 여기 좀 쎄한데 근데. 아, 이거.
근데 다른 거를 봐야 알 것 같아.
그러니까.
어느 정도 규모를 어떻게 사기치는지 모르니까 사기꾼들이네.
여기는 근데 진짜 같은데?
어지러운 길 바람을 갈라 저 앞에 낯익은 코너를 돌면 넌 어느샌가 나타나.
아니 누가 봐도 진짜 같아.
와, 오빠 키만 하네요?
와, 근데 이거 <laughs> 아, 웃기긴 하네. 아니 웃기긴 해.
왜 앞으로 안 가?
뭐 하는 거야?
<laughs> 앞으로 안 가네?
웃기긴 해.
그러니까.
야! 이건 뭐야?
우와, 이거 뭐야? 이거 너무 재밌겠다.
이건 뭐야?
이거는 계속 한 바퀴 도는 거예요.
이거 너무 재밌겠다.
매주야, 이거 타봐봐.
타보자.
이게 웃겨. 이게 웃겨. 이게 웃겨.
아, 이렇게만 가는 거야, 그러면?
어.
오빠 한번 가봐.
자, 간다.
시작. 자.
자. 야, 이거 뭐야?
우리네 인생이네. 우리네 인생이야.
이거 이건 진짜 우리네 인생이네.
제자리 돌기 회전목마.
이거는 우리네 인생이야.
어.
야, 진짜 이거는 우리네 인생이다. 야, 이건 또 이건 또 뭐래?
어머.
와, 애기들이 타는 건가 봐.
야, 야, 이거 가는 거야?
야, 이거 어떻게 타야 돼?
오빠, 우리 이거 태워주세요, 한강에서.
아니, 이거 같이 해야 돼, 같이.
오빠 달려!
야, 야, 가진 않아.
오빠 달려!
발을 굴러줘야지, 뒤에서도.
아니, 뒤에서 굴러줘야 돼, 같이. 자, 시작.
아니, 아니, 빵댕이가 안 돼.
가봐, 가봐.
잠깐만, 앞에 타봐.
이거를 내가 양 사이드 앉아가지고 해줘야 돼.
이거 옆에서 해야 돼, 옆에서. 자, 한번 가보자.
자, 거기 양 사이드 했죠?
자, 가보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다친다, 다친다.
돈 많다고 다 부신다.
나와, 빨리 나.
돈 많다고 다 부신다.
나와, 빨리 나.
아니 방, 방송 한 번에 형님 천만 원을 태우시는 거예요 지금? 천오백만 원, 수리비가 천오백만 원.
괜찮아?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요?
괜찮지?
일단 사장님 말을 들어야 돼.
일단 사장님 한번 모셔볼게요, 사장님. 아, 그러면 좀 저, 한번 자전거를 한번 체험해 볼 수 있습니까?
체험해 볼 수 있죠.
아, 좋습니다. 한번 체험을 한번 좀 부탁을 좀 드려볼게요.
요거는 서서 타는 백조 자전거라고 하고 그것도 좀 힘들긴 해요. 네. 그다음에 요거는 대나무 자전거인데 좀 높아가지고 사다리를 이용해서 이제 올라가서.
아, 그래서 사다리가, 아, 아까 타려고 계속 노력했는데 안
네, 사다리가 있는 거예요.
이게 사실 보기엔 이런데 의외로 되게 높아요, 이게. 그러니까 이거 한번 제가 볼게요. 아니, 그러니까 이거 한번 제가 볼게요.
어, 재석이 형.
오빠 위험해.
아, 근데 요 정도는 요 정도 괜찮지?
근데 오빠 고소공포증 있잖아요. 오빠 위험해.
어, 요 정도는 요 정도 괜찮지? 자, 자, 자. 와, 이거 아, 왜 이렇게 높아?
엉덩이.
아, 이거 왜 이렇게 높아, 이거?
엉덩이 역시, 어우, 야. 어, 형님.
자, 자, 자.
어, 어? 어? 엉덩이 역시, 어우, 야.
오빠 진짜 엉덩이 작다.
내 엉덩이 보지 마. 내 엉덩이 보지 마.
아니, 작은데 강이네.
야, 나봐.
야, 이.
아니, 오빠.
오, 야, 이거. 오, 야, 이거.
야,
죽인다. 형님 죽여요.
그래, 괜찮아?
형 다음에 저, 저희 뮤비 한번.
아, 오케이, 오케이.
뮤비 엉덩이 한 번만.
디테일 한번. 네.
야, 근데 이거 괜찮겠지?
네.
아니, 안, 안 놓칠게.
야, 야, 잠깐만 있어.
아니, 안 놔.
야, 나봐.
아니, 오빠 다리를 빼.
야.
야, 이.
아니, 오빠 다리를 빼.
진짜 높아.
야, 나보라고.
다리 빼봐.
야, 이거 왜 이렇게 웃겨?
야, 이거.
오케이.
어, 잠깐만, 잠깐만. 나봐, 나봐.
아니, 제시 이제 나야 돼.
나봐, 나봐, 놔줘봐. 제시야, 너 다쳐.
네가 나야 돼.
나봐, 나봐, 제시야, 나봐.
여기다
나봐. 아이, 너 때문에 다치겠어.
야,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아니야, 아니야. 어차피 보조바퀴 있어.
미주야, 나와봐. 미주야, 나와봐. 아니야. 미주야, 나와봐.
내가 이렇게 점프하면 나 내가 잡아줄게.
오케이, 오케이.
오, 간다, 간다. 하네. 오, 간다, 간다.
야, 야.
하네. 오, 간다, 간다.
야, 야. 이거 나와봐, 나와봐.
어, 어딜 나와요?
이거 나와봐, 나와봐. 야, 나 내릴래. 내릴래. 아, 나 내릴래. 내릴래. 잠깐만 있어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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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게 무슨 의미냐고! 이게 무슨 의미야! 이게 뭐야!
사다리 좀 내려.
너무 좋아.
아, 이게 뭐야!
너무 좋아.
아니.
아, 이거. 아니, 뭐 하시는 거예요? 뭐 하시는 거예요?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와, 생각보다 되게 무서워.
좀 무서워요.
이거는 누가 한번 타볼래요?
아까 코코나.
이거 근데 이게 방전 안 되면 어렵지
이게 무게중심을 뒤로 하셔야 돼요.
아, 이렇게?
네네네.
아, 오케이, 네.
뒤로 하시고 타시면 돼요. 예.
오케이.
아니, 아니 겁이 없어. 야, 아니, 아니 원숭이
아니, 잠깐만.
야, 야, 근데 이거 이걸 체험.
야, 잘한다. 야, 잘한다. 야, 저거 뭐.
즐기네. 아유, 즐기네.
하나, 둘, 셋.
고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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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
와, 너무 재밌어.
야, 고마. 야, 고마.
재밌었어요.
재미는 있네.
근데 사장님이 사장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나 화장실 가려고 그러는데 카메라가 있어 어떡해.
뭐야 이거는?
아니 볼일 좀 보려고 그러는데 화장 아니 나 화장실에 카메라가 들어있으면 어떡하냐고.
무서워. 아니 오빠 오빠 쉰으로 가라고 했는데.
잠깐만 모자로 더. 아니
카메라가 이러고 있어.
형님 바지 만지면서 들어가시던데.
아니, 나 지금 아니 볼일 보려고 하는데 아니 카메라를 여기다 두면 어쩌자는 거야.
이러면서 들어가시지 않았어요?
아 이게 뭐야? <laughs> 아 이거 뭐야? 아니 이게 뭐냐고. 한 세면대 봐봐.
에이, 예끼.
물이 나와?
에이, 거짓말이야 이거.
나와 나와.
물 나와.
되네.
깨진 데서 하는 것도 컨셉이야?
엄마 무서워.
이거 돼. 우와, 이거 뭐지?
너무 무섭잖아.
아니, 아, 무슨 오페라 극장이야? 일송정 푸른 소리.
어, 무서워. 어, 노래 부르지 마.
늙어 늙어.
그래서 나누누 나나 그래서 나누누 나나. 오, 하울링 아주 좋네요.
정처 없이 흐른다. 어.
와인들이 또 다 있어.
이거 다 뭐예요? 한자예요?
아니 그냥 한글인데 지금 이거.
아니 이거 무섭지 않아? 아니 이거 무섭지 않아? 아니 으스스하잖아. 야, 어, 야, 어, 무서워, 으스스해.
아니 이건 왜 걸려 있냐고 이거.
귀신이 있어.
뭐냐고.
아 진짜 여기 조명이 너무
여기 느낌이 느낌이 너무 쎄해.
하지 마. 진짜.
일단 일단 앉아봅시다 일단.
우와. 우와.
우와.
아니야 아니야.
어, 사장님 진짜 죄송한데 잘 못 먹어.
얼굴 털 다.
Oh my God.
나 얼굴에 털 다 올라왔어.
아 병아리 아니 병아리?
아 왜 그래?
내 가방 같아. 나 가방에 내 가방 중에 이런 게 있거든. 가방.
저런 고기 색깔.
아니 난 설빙에서 보던 걸 여기서 보네.
와 이거 어떻게 먹어요 저희가?
아니 이걸 어떻게 좀 나는 진짜 사장님 태어나서 처음 봤어요 이런.
와.
아니 보통 과일에 곰팡이 썰면 곰팡이 털 이렇게 막 있는 거 있잖아. 그런 건 달라요?
그런 곰팡이하고 틀리고 이제 저희들 이제 국내에서 처음으로 저희들이 이제 이런 방법으로 숙성을 시키기 때문에 고기의 원육의 겉면을 공기 중에 노출시켜 건조 숙성을 한 후 특별히 저희들이 제작한 털곰팡이 균을 뿌려줍니다. 어, 그러면 십오 일 정도가 지나게 되면 착상이 되고요. 어, 그때부터 발효 숙성과 건조 숙성이 동시에 일어나게 됩니다.
어, 근데 이게 또 가짜면은 저기 우리가 보기에는 지금 털곰팡이지만 뭔가 다른 거를 이렇게 그럴듯하게 또 해놓은 걸 수도.
네. 그러니까
죄송합니다 저희.
아, 버섯처럼 버섯대처럼.
그러니까 그러니까.
구우면 구우면 어떻게 돼요? 이거 구우면
구우면 없어지겠지.
네. 아, 굽기 전에 저희들이 이제 겉면을 다 제거를 하고.
아, 굽, 이걸 굽는 게 아니고?
저희가 먹는 건 아닌 건가요?
네?
먹는 건 아닌 거예요?
네네.
아.
그럼 한번 요거 한번 좀 부탁을 드려도 됩니까, 사장님?
네, 제가 저기서 손질을 해드리겠습니다.
와, 네. 이거 대박이다 진짜.
와, 나 진짜 저런 거 처음 보네.
와, 이거는
저희가 보통
돼지인 거죠, 돼지.
그 단면을 보시면 이제 이렇게 예, 안에 같은 경우는 굉장히 이제
아, 고기 빛깔은 엄청 좋아.
와, 이런 거 처음 봤어.
아니, 안에 보니까 되게 맛있어 보여.
아, 근데 고기 면이 되게 맛있게 생겼어.
되게 연한가 보다. 싹싹 들어가네, 칼이.
어, 그래. 칼이 진짜 잘 들어간다.
쑥쑥 들어간다.
아, 근데 고기 빛깔 여기 진짜야.
잘은 모르지만 진짜 고기 빛깔이 되게 좋은 빛깔.
아, 난 이상한데 왜 침이 나오지? 저거 보면서.
아니, 어, 근데 진짜 나올만 해요.
근데 의외로 구우면 되게 맛있을 것 같아.
오빠, 오빠가 첫 입 해주세요. 그래도 형, 형 오빠인데.
알았어, 알았어. 걱정하지 마.
그러면은 재석이 형님은 제거 안 한 버전으로 한번 잡숴보시는 게 어때요, 형님이? 형님 곰팡이 매니아 아니었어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지금 겉에를 이렇게 그래도.
아, 곰팡이를 덜어내네.
재석이 형 드실 거, 재석이 형 드실 거. 어, 재석이 형 드실 거 저거 손질하고 계세요, 형님.
오빠 위해서 잘라주시네.
야, 넉살 잘하긴 잘한다, 너.
아, 형님 곰팡이 국수 이런 거 좋아하시잖아요,
어, 잘해, 잘해, 잘해.
근데 오빠, he could be 그냥 고기 하는 사람, 그치?
그치, 그치. 아니, 딱 보니까 사장님은 전문가셔.
맞아. 왜냐면 이게 이렇게 자르는 거 보니는.
우리 가짜 집 가면 나오는 꼭 완전 생뚱맞은 직업의 교수님들 나오시잖아요.
어.
그 느낌이 다른 직업의 교수님.
아.
아, 너무 잘 어울리시는데?
아, 여기 저 제대로네.
봐봐, 반찬이 나와야지.
I love 고추 된장.
정갈하다, 정갈해. 고기 이렇게 구워지면 어. 향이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근데 그 향에서도 얘 특유의 그 우유향, 치즈향.
향이 좀 세서.
아, 근데 맛있겠다. 오, 육즙이 그냥 막 어머머머.
윤이 난다고 하죠.
맞아.
윤이
표면이 반짝반짝.
저 먹어봐야겠다.
아, 근데 맛이 다르긴 하다.
그래?
응.
와!
너무 좀 고소하긴 하다.
어머! 식감이 뭐야 이거?
왜, 왜요?
쫀득쫀득하면서 또 부드러워.